안녕하세요. 필리핀을 알려주고 보여주는 필쇼투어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 근교에 있는 골프장 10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두 필리핀 마닐라 기준으로 차로 1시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난 곳들입니다. 필리핀으로 골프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셔우드 골프장입니다. 잘 관리된 코스와 고급스러운 시설이 특징입니다. 마닐라에서 차로 약 1시간이면 도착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리베라 골프장입니다. 자연 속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골프장으로 두 개의 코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이글릿지 골프장입니다. 필리핀 최대 규모의 골프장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코스를 경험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오차드 골프장입니다. 깔끔한 페어웨이와 국제대회가 열리는 코스로 유명하죠. 접근성이 뛰어나 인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사우스 골프장입니다. 마닐라에서 차로 약 30분에서 40분 정도의 거리로 접근성이 좋고 프리미엄 골프장의 대표 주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할로리치 골프장입니다. 산악지형을 살린 자연 친화적인 골프장입니다. 마닐라에서 약 1시간이면 도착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깐루방 골프장입니다. 넓은 평지와 언덕이 조화롭게 설계된 골프장으로 다양한 코스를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아얄라 그린필드 골프장입니다. 자연경관이 뛰어난 코스로 여유롭고 한적하게 라운딩하기에 좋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썬벨리 골프장입니다. 산악지형에 위치해 있어 탁 트인 경치와 도전적인 코스를 제공합니다. 마지막 10번째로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포레스트 힐 골프장입니다. 잘 관리된 페어웨이와 자연 속 코스가 특징인 리잘 지역의 대표 골프장입니다. 오늘은 마닐라에서 차로 1시간 이내에 갈 수 있는 골프장 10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골프장들은 접근성도 좋고 코스 관리도 뛰어나서 골프 여행으로 딱 좋은 곳들이죠. 여러분이 가보고 싶은 골프장이나 추천해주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필리핀 골프 정보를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필리핀 마닐라 클락 VIP 호텔 및 골프 상담은 상단의 카카오톡 아이디 또는 영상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를 선택하셔서 문의 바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